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계양구 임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오 층짜리 빌라입니다. 어, 여기는 인테리어로 하나 승부하는 그런 현장이에요. 인테리어 하나는 정말 인천에서 끝장나지 않을까. 뭐 끝장이란 단어 쓰면 안 되는데, 네, 인테리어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주차가 정말 편해요. 어, 다른 현장들 보시면은 막 빌라들은 겹주차도 있고 주차 정말 히-, 되기 힘들죠. 주차 하나는 정말 편하게 되실 수 있게끔, 어, 겹주차 하나 없이 일렬 주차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어, 주차 세 대당 한 대씩 되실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두 대씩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 앞쪽으로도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면도로이기 때문에 편하게 주차도 가능합니다. 주차 걱정은 크게 없이 생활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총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A 타입, B 타입, C 타입. 저는 오늘 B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어, B 타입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전실 바닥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어, 신발장을 보시게 되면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편적으로, 어, 이 신발장 문에 어, 한 세 칸 중에 한 칸 정도만 전신 거울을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세 칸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칸 정도로 신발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삼, 사인 가족이 생활을 하셔도 신발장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근데 보시면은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전신 거울이 되어 있는데 세 칸 다, 예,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거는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아 갖고 그냥 전실에 신발을 보관해 놓으셔야 되고요. 중문은 다른 현장하고 조금 틀리게끔 보편적으로 삼연동 중문 사용 많이 하잖아요. 여기는 조금 인테리어적으로 여다리 중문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밀고, 예, 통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화이트 톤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 바닥은, 예, 원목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들어오자마자 화이트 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을 줘요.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예, 주방이 먼저 보입니다. 거실보다는. 자, 거실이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거실은 이렇게 통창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앞쪽을 보시면은 코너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예, 생각보다 어, 막힘이 없어요. 예, 뻥 뚫려 있습니다. 건물이 있다고 해도 다 이면도로이기 때문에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예요. 청정 기능은 아니고요. 왜냐? 요즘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없어요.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기계적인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거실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가 이렇게 아트월짜리로 깔끔하게 나와 있네요. 어, 정말 깔끔해요. 만약 이렇게 벽걸이 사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티비도 화이트 톤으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와, 소파 정말 이쁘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런 소파 사용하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예, 말 그대로 여기 딱 집안의 인테리어만한 소파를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정말 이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거실 폭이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 주방과 거실은 입구 쪽으로 주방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드는 매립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냉장고 자리가 사실상 조금 아쉽기는 해요. 삼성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예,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김치 냉장고 자리가 없어요. 예, 김치 냉장고 자리는 잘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립형으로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고요. 자, 이 하부장 쪽으로도 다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에 예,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이쪽에서 뭐 설거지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반대쪽으로 키 큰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그래서 인테리어 면적으로는, 아, 여기는 딱 신혼부부들이 정말 좋아할 정도로 깔끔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 사이즈 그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예, 그렇게 조금 아쉬운 거는 에어컨이, 예, 거실에만, 거실에만 준비가 돼 있어요. 안방에는 에어컨 설치가 안 돼 있고요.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돼 있고요. 그렇게 큰 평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거실에서 에어컨 트셔도 집 전체적으로 시원할 겁니다. 와, 인테리어가 와, 깔끔합니다. 안방인데 사실상 침실로 쓰셔야죠. 어, 아마 이쪽으로 해서 붙박이 붙이시고요. 지금은 이렇게 서랍장으로 되어 있는데, 어, 붙박이 붙이시고 침실하고, 어, 파, 그 화장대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그냥 평범한 사이즈예요. 뭐 화장대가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있는 게 아니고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 우, 우회 쪽으로 수납장이 붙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그래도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샤워하실 수 있는 폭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 역시 조금 넓게 잘 뽑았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이 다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방을 먼저 보시면은 사실상 저는 여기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은 노부부 이 인이 생활하시는, 아니면은 신혼부부의 젊은, 아, 애기들 있는, 왜냐면은 방 사이즈가, 자, 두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아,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네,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여기가 일곱 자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어, 말 그대로 침대 하나만 간단히 들어가고 조그만 책상 하나 들어갈 정도 사이즈. 네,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네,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자, 이 세 번째 방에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이 커튼이 잘 안 쳐지는데, 자, 세 번째 방에 보시면은 네, 여기에 이제 보일러실하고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세탁기만 딸랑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 정말 정말 진짜 세탁기만, 네, 세탁기만 <laughs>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무조건 옷방 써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무조건 옷방 쓰셔야 돼요. 예, 무조건 옷방 쓰셔야지, 안 그러면은 방이 생각보다 작긴 합니다. 그래서 어, 왜냐면은 이 두 번째 방은 침대하고 책상, 그럼 옷방이 없잖아요. 그리고 안방도 여기다 옷방을 같이 만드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 인 가족이나 삼 인 가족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 인 가족은 조금 힘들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입구 쪽 보시면은 어, 메인 욕실 정말 크게 뽑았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그리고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이 아마 여기 붙을 거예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휴지거리도 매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잘 뽑았어요. 메인 욕실은 정말 넓습니다. 이렇게 방도 넓게 뽑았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근데 인테리어 면적으로는 정말 깔끔하고요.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어, 밑에 층부터 저렴하니까 저렴한 호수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